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1번지입니다. 이경신 전주시의회 의원은 지난 7일 임시회 5분 자유발언에서 한옥마을 콘텐츠를 민간주도의 프로그램으로 새롭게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소모적인 행정지원과 일회성 행사는 지양하자는 건데요. 김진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의 주요 관광지인 한옥마을을 비롯한 남부시장, 전주 막걸리촌의 문화 콘텐츠를 민간이 주도하는 지속가능한 콘텐츠로 개발해야 한다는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이경신 전주시의회 의원은 7일 제334회 임시회 5분 자유발언에서 한옥마을은 그 명성에 걸맞게 다양한 볼거리와 문화체험 등으로 각광을 받아왔다며 하지만 그 속내를 자세히 보면 대부분 반짝 아이디어와 행정의 지원이 끊기면 금세 사라지는 것들뿐이다라고 질타했습니다. 여기에 지자체 주도의 즉흥적인 발상과 밀어붙이기식 운영 방식이 시민은 물론 관광객의 호응도 얻지 못한다. 따라서 일회성 행사를 지양하고 민간 주도의 프로그램으로 한옥마을 콘텐츠를 새롭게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의원은 세계적으로 성공한 축제나 문화관광 콘텐츠의 대부분은 지자체 주도가 아닌 민간이 주도적일 때 그 성공이 보장되었다. 한옥마을은 이미 필요한 시설은 모두 채워졌다. 이제는 관광객들이 다시 찾아올 수 있게 남부시장 청년몰과 민간단체가 주도해 8월 20일부터 첫걸음을 시작한 삼천 야한 플리마켓을 벤치마킹해 문화 콘텐츠를 채워넣을 때라고 제안했습니다. 또 청년층들이 한옥마을에서 한복이나 추억의 교복 입기가 유행하는 것처럼 중장년층을 위한 퓨전식 전통 혼례의 장을 만들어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혼례의식과 사진 찍기 등 중장년층을 위한 컨텐츠도 한 방법이라며 제의했습니다. 이 의원은 한옥마을은 더 이상 일부 상인들의 전유물이 아닌 주민은 물론 시민, 관광객 누구나에게 개방돼 적어도 주 1회 정도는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시민 문화장터가 열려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K-LAN 김진구입니다.
신재생자원센터 민간 위탁사업자 선정을 둘러싸고 전라북도 익산시와 업체 간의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이번 입찰이 적법하게 진행됐다며 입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일축했지만 업체 측은 익산시가 조례를 위반했다며 가처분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신재생자원센터 민간 위탁을 둘러싸고 전북 익산시와 업체 간의 갈등이 법정 다툼으로 가게 됐습니다. 익산 소각장 위탁사업 선정 입찰에 참가했던 A사는 전주지방법원에 익산시 자원센터 위탁 용역 입찰에 관련해 가처분 신청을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익산시는 지난달 50억 원대 소각장 위탁 사업자를 경쟁 입찰을 통해 몇몇 업체들을 선정해 적격 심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쟁 입찰에 참여했던 A사는 익산시의 폐기물 처리 운영 위탁 관련 조례에서 현재 동일 분야 시설 설치 규모 이상의 폐기물 처리 시설을 1년 이상 운영한 경력이 있는 자라는 내용의 조례를 위반했다며 이에 대해 가처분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에 대해 시 관계자는 입찰에 있어서 관계 법령을 위반한 것은 없으며 A사의 주장은 관련 조례에서 일부분을 확대 해석한 것이다며 행정자치부 예규 제39호에 따른 적격심사 평가 기준을 적용했다고 조례 위반 의혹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일단 조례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 부분이 우리 조례 이제 6조 2항에 보시면 6조 2항 5호에 보시면은 그 동일 시설, 동일 규모로 그 과도하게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은 그 계약법 상위 법령 취지는 과도하게 제한을 했을 때는 특혜 아닌 특혜 시비가 이를 수 있으니까 그 제한을 과감하게 그 법령 내에서 그 제한을 갖다 해제하는 것이 그 법 취지에 맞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그 입찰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러 그 법령이나 조례, 상위 법령에 저촉되지 않도록 미리 준비를 해서 이번에 입찰 공고를 한 부분이기 때문에 조례 위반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일부 언론이나 일부 업체에서 제기를 하고 있지만 이미 그 합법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또 많은 업체가 입찰에 참가해서 그 효율적으로 위탁 관리할 수 있는 업체를 선정하는 데 그 취지가 있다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업체에서는 그 폐촉법에서 그 입찰에 참가할 수 있는 업체에서 그 돼 있습니다. 그러나 그 폐촉법에 돼 있는 그 업체 참가 자격을 그 구체적으로 조례로 명시를 해놨습니다. 조례로 명시되어 있는 부분 중에서 지금 논란이 되는 부분이 동일 시설, 동일 규모 설치 이상 1년 이상 1년 이상 경험 운영자를 갖다가 자격을 갖다가 조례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조례 그 6조에 보시면은 지역 특수성 그 여건을 감안해서 조정할 수 있다 이런 조항이 그 사망에 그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갖다가 해석을 하지 않고 단순하게 동일 시설, 동일 규모만 가지고 그 논란을 갖다 주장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관계 법령이랄지 상위 법령을 검토해서 그 법령 취지에 맞게 이번에 입찰 공고를 해서 그 낙찰을 갖다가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또한 아직 법원에서 통보가 오진 않았지만 법적인 문제가 벌어진다고 해도 관련법을 어긴 부분은 없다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군산시의 대표적인 공약 사업으로 추진됐던 롯데 복합 쇼핑몰 사업이 인허가 지연 등으로 장기 표류하면서 롯데 측에서 입점을 포기하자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군산시에 들어설 예정인 롯데아울렛이 인허가 문제에 걸려 2년 동안 사업 추진의 진척을 보지 못하자 롯데쇼핑 측이 인허가 지연이 지속될 경우 중대 결심을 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각에서는 롯데쇼핑 측이 사업 추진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롯데쇼핑 측은 지난 6일 군산시가 롯데아울렛 입점 계획에 따른 유통업 상생협력 및 소상공인 활성화 방안 용역 결과 발표를 통해 지역 상생을 위한 소상공인 활성화 사업에 450억 원을 투자하는 등 지역 상인 우선 입점, 이익의 지역 환원 등을 제시하자 이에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이와 함께 페이퍼코리아 측도 지난해 군산시가 제출한 대형 쇼핑몰 영향조사 용역 보고서의 내용이 이번 용역 결과와 거의 흡사해 지금까지 롯데쇼핑과 페이퍼코리아 측이 제안한 의견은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며 군산시에 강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군산시의 롯데아울렛 입점이 장기화되면서 롯데 본사의 사업 우선순위에서도 밀려나 본사 차원에서의 입점 포기를 하자는 의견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페이퍼코리아 공장 이전을 전제로 추진 중이던 아울렛 건립 사업과 조촌동 60만 제곱미터 규모의 디오션시티 조성 사업은 아울렛 건립 사업이 무산될 경우 함께 수면 아래로 가라앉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세종시와 세종시교육청이 세종형 공공급식을 본격 추진합니다. 지난 7일 세종시청에서 열린 선포식에서는 이춘희 세종시장과 최교진 세종시 교육감, 학생 등 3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공급식 추진계획과 정책 방향 등이 제시됐습니다. 세종시와 시교육청은 유치원 및 학교 38곳을 대상으로 그간 현금으로 지원해온 학교 급식비를 지역에서 키운 농산물인 로컬푸드로 대체하는 지원 사업을 이달부터 시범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은 향후 전체 학교로 나아가 정부 청사까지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공공급식의 중심 역할을 할 공공급식 지원센터는 오는 2019년 7월 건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와 교육청은 민관협의체에 의한 운영, 우수 농산물 관리제도에 준하는 안전한 농산물 공급이라는 원칙도 세웠습니다. 이에 이춘희 시장은 공공급식 지원센터를 통해 학생은 물론 시민들에게도 건강한 먹을거리를 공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남도가 지난 6일 국회의원회관에서 특별행정기관 지방이양 정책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특별지방행정기관의 지방이양 필요성 및 공감대 확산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안희정 충남지사는 지방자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 20년이 경과한 시점에서 지방의 중요한 문제는 지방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또한 지방재정과 중복돼 예산 낭비와 비효율을 초래하는 특별지방행정기관을 선별해 기능과 권한을 지방으로 일괄 이양할 수 있도록 20대 국회에서 입법화해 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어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주재복 연구위원은 정책 수혜자인 주민의 관점에서 기능별 정비 장안이 마련돼야 한다고 강조하고 기능 단위 이양을 위한 법적 근거로 개별법 정비 대신 일괄 이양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충남도는 이번 토론회에서 제안된 내용을 검토해 정부 건의 및 입법화를 위한 세부 전략을 마련하고 특별지방행정기관 지방이양을 위한 국민적 공감대 확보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강원도가 지난 7일 춘천 속초 철도 추진단 출범과 함께 철도 경유지인 춘천 속초 화천 등 관련 7개 시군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강원도와 춘천 속초 동서 고속화철도 관련 시군이 철도 조기 개통 및 지역 개발에 함께 힘을 모읍니다. 철도 조기 개통을 통해 지역별 특성화 전략을 개발하고자 협업 체계를 구축하고 선제로 대응 전략을 개발 추진하려는 취지입니다. 이날 협약으로 7개 시군은 체계적인 고속화 철도망 구축과 역세권 연계 개발 촉진을 위해 전담부서를 신설합니다. 특히 각 기관 부단체장 8인과 필요하면 외부 전문위원으로 춘천 속초 동서 고속화철도 협의체를 구성 운영합니다. 이날 최문순 도지사는 도와 시군의 협업은 지역 가치를 창출하는 모범적인 사례가 될 것이라며 철도 추진단을 중심으로 각 지역과의 협의체를 구성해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통일에 대비하고 이니셔티브 조기 실현을 위해 단계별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자치부가 오늘 지방공무원 교육훈련기관 간 교육과정과 시설교육 정보 등의 개방 공유와 상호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타도청에 근무하는 공무원이 생태환경 보존에 강점이 있는 인천광역시 교육기관에서 해당 교육을 수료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협약으로 정부기관 간 벽을 허물고 공무원 개개인의 전문성과 역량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행정자치부는 오늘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한국전자정부 제2의 도약을 위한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앞으로 각 부처 전자정부 추진의 싱크탱크 역할을 하는 20여 개 전문기관들을 포함해 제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보다 국제적이고 경쟁력 있는 전자정부를 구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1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